최근 애연진과 후쿠다 미라이의 달콤한 순간이 포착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다. 두 사람은 골프장에서 골프 레슨을 받으며 서로의 실력을 키우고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이 모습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아 팬들의 가슴을 뛰게 했다. 애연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두 사람 모두 골프에 대한 열정이 깊었던 관계로 처음 만난 자리도 골프장이었다. 그들은 처음으로 함께 골프를 치면서 서로에 대한 호감을 느꼈고 그날의 따뜻한 햇살과 바람이 그들의 인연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다. 애연진은 우리의 첫 만남이 바로 이 골프장이라는 게 운명 같아라며 미라이를 바라보았다. 미라이는 정말 그때의 기억이 너무 소중해라고 대답하며 그들의 추억을 떠올렸다. 이렇게 두 사람은 골프를 통해 점차 가까워졌고 서로의 사랑을 키워나갔다. 그들은 공통의 취미인 골프를 바탕으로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갔고 각자의 삶에 더욱 깊이 스며들었다. 이번 골프 레슨은 단순한 연습이 아니었다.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골프의 기본 자세부터 시작해 손목 사용법, 스윙 기술까지 하나하나 가르치기로 마음먹었다. 처음에는 서툴렀던 미라이도 애연진의 섬세한 지도를 받으며 점점 실력이 향상되었다. 애연진은 미라이가 성공적인 샷을 날릴 때마다 기쁨의 하이파이브를 나누며 그녀의 자존감을 높여주었다. 한편 미라이는 초보자로서 겪는 어려움을 애연진과 나누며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다. 내가 골프를 배우는 동안 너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라고 미라이가 말하자 애연진은 나도 마찬가지야. 너의 열정이 나에게도 큰 힘이 되라고 응원하며 미소를 지었다. 어느 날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특별한 데이트를 계획했다. 그는 미라이를 위해 프라이빗한 골프 레슨을 준비하고 특별한 저녁을 준비하기로 했다. 그는 미라이에게 오늘 저녁에 내가 특별한 장소로 데려갈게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저녁 시간이 되어 두 사람은 애연진이 준비한 장소로 향했다. 골프 연습이 끝난 후 애연진은 미라이를 해변으로 안내했다. 해변에 도착한 순간 미라이는 아름다운 경치와 촛불로 장식된 테이블을 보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멋진 저녁을 준비해줘서 고마워 라고 미라이는 말했다. 애연진은 저녁 메뉴를 직접 준비한 요리들로 신선한 해산물과 다양한 샐러드로 구성된 멋진 만찬을 선보였다. 이 모든 요리는 너를 위해 준비했어 라며 애연진이 말했다. 그들의 대화는 웃음과 사랑이 넘쳤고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이해가 느껴졌다. 이후 두 사람은 함께 골프 대회에 참가하기로 결심했다.
대회는 지역 커플들을 위한 행사로 서로의 실력을 겨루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였다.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함께 대회에 나가보자. 우리만의 멋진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라고 제안했다. 미라이는 정말 나는 아직 초보인데 괜찮을까? 라고 걱정하자 애연진은 걱정하지 마. 내가 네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라고 다정하게 말하며 그녀의 손을 잡았다. 이렇게 두 사람은 서로의 실력을 키우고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대회 당일 두 사람은 아침 일찍부터 골프장을 찾아 연습에 몰두했다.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마지막 점검을 하며 오늘은 우리가 즐기고 최선을 다하는 게 목표야 라고 말했다. 미라이도 응. 정말 즐거운 시간이 될 거야 라고 답하며 두 사람은 의욕을 다졌다. 대회가 시작되었고 두 사람은 처음에는 긴장했지만 점차 자신감을 얻어갔다. 애연진은 미라이의 스윙을 도와주고 미라이도 애연진을 응원하며 서로의 실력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두 사람의 조화로운 호흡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관객들도 두 사람의 모습에 박수를 보내며 응원했다. 대회가 끝난 후 결과는 예상과 달리 두 사람은 준우승을 차지하게 되었다. 미라이는 우리가 함께 이룬 성과라 정말 기뻐 라고 외치며 애연진을 껴안았다. 애연진도 우리가 함께한 덕분이야. 앞으로도 이렇게 함께하며 더욱 성장하자고 답했다. 그들은 대회가 끝난 후 함께 기념사진을 찍고 앞으로의 꿈에 대해 이야기했다. 우리의 목표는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고 성장하는 것이야 라고 애연진은 말했고 미라이는 앞으로 더 많은 추억을 쌓자라고 화답했다. 이후 두 사람은 골프 연습과 함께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일상을 즐겼다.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골프 외에도 너의 꿈을 위해 내가 어떤 지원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물었고 미라이는 나의 연기 커리어를 위해 네가 곁에 있어준다면 큰 힘이 될 거야 라고 대답했다. 두 사람은 서로의 목표를 이해하고 각자의 꿈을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미라이는 우리가 함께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라고 말하며 애연진을 바라보았다. 애연진은 미라이의 손을 잡고 영원히 너와 함께할 거야 라고 다짐했다. 이후 애연진은 미라이에게 특별한 프로포즈를 준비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미라이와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을 돌아보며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미라이에게 가장 아름다운 해변에서 프로포즈를 하기로 계획했다. 드디어 프로포즈의 날, 애연진은 해변의 모든 것을 준비해두었다.
해변의 일몰이 아름다운 황금빛으로 물들어가고 바람에 흔들리는 촛불들이 분위기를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주었다. 미라이는 해변에 도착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미라이, 우리의 사랑은 이렇게 특별한 순간들을 통해 더욱 깊어질 거야. 너와의 모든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해라고 애연진은 말했다. 그리고 그는 무릎을 꿇고 반지를 꺼내며 나와 결혼해 줄래? 라고 프로포즈했다. 미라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네, 나도 너와 함께하고 싶어 라고 대답했다. 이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다시 한번 깊어졌고 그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다. 애연진과 미라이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의 시작이 아니라 서로를 지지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앞으로도 함께 할 만한 계획을 세우며 서로에게 최고의 파트너가 되기로 다짐했다. 이제 애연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들은 서로의 사랑을 더욱 깊이 있게 나누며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다. 골프장에서의 추억은 단순한 연습이 아닌 그들의 사랑을 더욱 끈끈하게 만들어준 특별한 경험으로 남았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어떤 아름다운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많은 이들이 그들의 여정을 응원하며 기대하고 있다. 애연진과 미라이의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